ONN 닥터TV 국민진료실 안과의사 장영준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백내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백내장 수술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러면 백내장 수술은 꼭 해야 할까요? 또 수술은 언제 하는 것이 좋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이해하기 쉽도록 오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내장이란 우리가 사전에 찾아보면 수정체가 뿌옇게 변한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럼 우리 수정체가 뭐냐? 여기 그림을 보십시오. 제일 첫 번째 그림을 보시면 눈 앞쪽에 있는 하얗게 생긴 부분이 보이죠? 여기가 수정체입니다. 이 수정체는 유리창과 같은 그런 맑은 조직인데 이 수정체를 통해서 눈 밖에 있는 불빛이 들어오게 되고 그 불빛을 잘 투영시켜서 눈 뒤쪽에 있는 시신경, 망막까지 보내주는 유리창이 바로 수정체입니다. 그리고 이 수정체는 그림처럼 볼록 렌즈이기 때문에 밖에 있는 빛을 볼록 렌즈로 모아서 뒤쪽에 하나의 점으로 보내주는 것이죠. 이렇게 수정체가 깨끗하고 볼록해야지 시력이 잘 나오게 되는데, 그러면 수정체가 뿌옇게 변하는 백내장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두 번째 그림처럼 이 빛이 한 곳으로 모이지 못하고 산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볼록 렌즈의 모양이 변하기 때문에 빛을 한 곳으로 모아줄 수가 없게 되죠. 그럼 빛이 퍼져서 우리 눈 안쪽에 시신경에 맺히게 됩니다. 네, 오른쪽 그림도 마찬가지 그림인데요. 위쪽 그림은 깨끗한 수정체가 빛을 모아서 눈 뒤쪽의 망막에 한 점으로 모아주는 그림인데, 아래쪽 백내장이 있는 수정체를 빛이 통과하게 되면 이렇게 퍼져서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우리 환자분들이 이제 사물을 보면 어떻게 보이냐, 위쪽처럼 정상 눈에서는 이런 맑은 그림으로 보여야 될 것이 백내장이 생기면 뿌옇게 퍼진 사진으로 보이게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안과에 오셔서 우리 현미경으로 눈을 보면 왼쪽 그림처럼 맑고 깨끗한 수정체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투명하게 보여야 되는데, 여기 보면 하얗게 돼 있죠. 이 부분이 백내장으로 인해서 수정체가 혼탁해진 사진입니다. 자, 백내장은 그러면 눈동자가 하얗게 되는 병인가요? 정확하게 말하면 눈동자가 하얗게 되는 건 아니고 눈 안쪽에 있는 수정체가 하얗게 되는 병인데, 자, 이 그림은 정상 눈이라고 아까 보여드렸고, 위쪽 첫 번째 그림을 보시면 하얀색 무늬가 보이죠. 이게 이제 수정체가 혼탁해진 부분입니다. 백내장 초기 백내장 소견이고, 더 진행하게 되면 오른쪽 그림처럼 완전히 하얗게 수정체가 혼탁해지게 됩니다. 이 그림은 이제 말기 백내장이 되는 것인데, 이 정도 되면 밖에서 봤을 때 눈동자가 하얗게 보이긴 합니다. 근데 요즘은 이렇게까지 백내장이 진행되어서 오는 분들은 잘 없기 때문에 우리 환자분들이 거울을 보고 아, 내 눈이 백내장이 왔구나 이렇게 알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또 이렇게 하얗게 되는 백내장도 있고 밑에 그림 보시면 노랗게 되어 있죠. 초기 백내장, 이렇게 갈색으로 변하면 말기 백내장인데 이렇게 하얗지 않고 노랗게 변해가는 백내장의 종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력이 떨어지게 되면 자가 진단을 하시기보다는 안과에 오셔가지고 백내장이 맞는지 어느 정도인지 수술이 꼭 필요한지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눈동자에 흰 막이 덮이는 병이 또 있다 하던데요. 이렇게 많이 오시거든요. 눈 앞쪽 표면에 하얀색 굳은 살이 생긴 익상편 또는 군날개라고 합니다. 이 병은 백내장은 아니고 노화 현상으로 생긴 주름, 피부의 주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병도 이렇게 심하게 검은 동자를 덮게 되면 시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 정도 되면 간단하게 수술을 해서 걷어내주면 되고, 왼쪽 그림처럼 초기 익상편일 때는 굳이 수술을 안 하셔도 됩니다. 요거는 이제 백내장하고 많이들 혼동을 하시는데 그림으로 보시면 이렇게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럼 백내장의 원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노화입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투명한 수정체가 하얗게 변하게 되고 그게 백내장으로 가는 것이고, 또 한 가지 원인은 자외선이 있습니다. 햇빛에서 들어오는 자외선, 환경에서 나오는 자외선을 많이 쪼이게 되어도 수정체가 하얗게 변하고 백내장이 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전자기기의 청색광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요즘 이제 뜨고 있는 백내장의 원인이에요. 노인성 백내장이 아니라 초로 백내장이라고 해서 노인이 되기 전에 생기는 백내장이 있는데 그 백내장의 원인 중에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전자기기에서 나오는 청색광입니다. 이 청색광도 자외선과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청색광이 눈 안쪽에 들어가게 되면 수정체를 하얗게 만들게 되고 그러면 백내장이 생깁니다. 네, 그 다음 원인으로 외상, 다쳤다는 거죠. 이 첫 번째 위의 사진을 보시면 안쪽이 하얗죠. 이게 심한 외상성 백내장이 생긴 것이고, 주변에 보면 이 갈색 조직이 홍채인데 홍채가 여기 끊어져 있죠. 이분은 이쪽이 날카로운 장비에 찔려 가지고 생겨서 오셨던 외상성 백내장 환자예요. 이런 분들은 백내장이 되게 빨리 진행을 하고 수술하기도 아주 어렵고, 그런 이제 안과 의사들이 보면은 긴장하게 되는 그런 백내장인데 이런 분들은 외상성 백내장이 오고, 또 2차성 백내장이라고 해서 우리 눈에 포도막염이나 녹내장 같은 병이 있는데 이런 병들이 오래되면 2차적으로 수정체가 손상을 받고 백내장이 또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당뇨병, 알러지, 아토피 피부염, 류마티스 관절염 이런 내과적인 병들이 오래되어도 백내장이 또 생깁니다. 옆에 아래쪽 그림 보시면 이렇게 하얀색으로 예쁘게 생긴 꽃잎 모양의 백내장이 있죠. 이 백내장을 방패형 백내장이라고 하는데 방패처럼 생겼다고. 이 백내장은 아토피 피부염이 심한 분들이 한 40대, 50대가 되면 비교적 젊은 나이에 생기는 백내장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제 왔을 때 현미경에 보이면 아토피 피부가 있죠, 알레르기 비염이 있죠, 뭐라고 물으면 거의 대부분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백내장도 있다 알고 계시면 되고, 그러니까 이런 당뇨병이나 알러지 질환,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는 분들은 안과에 주기적으로 오셔가지고 백내장이 생기는 건 아닌지 잘 보시면 좋겠다, 그죠? 네, 그 다음에 스테로이드 약물이라고 해서 저희가 피부과나 또 한약이나 어떤 정형외과에서 치료 목적으로 단기간으로 쓰는 약물이 있는데, 이 스테로이드 약물을 좀 장기간 사용했을 때 백내장이 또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백내장이 생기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시력이 떨어집니다. 수정체가 흐려지니까 맑은 빛이 안 들어오게 되겠죠. 그래서 시력 저하가 생기고, 그 다음에 색감 저하, 그 다음에 빛번짐. 이쪽에 사진 보시면 위쪽에 두 그림은 이제 처음 사진은 정상 우리 시야를 나타낸 것이고, 오른쪽은 시력 저하랑 색감 저하가 나타난 백내장 환자의 시야를 저희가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이렇게 그려본 건데, 이렇게 보이고, 그 다음에 아래쪽 사진은 아래쪽 왼쪽은 자동차 헤드라이트 불빛이 선명하게 보이죠. 정상 시야인데 이렇게 빛번짐이 나타나면 백내장이 생겼다라고 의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주맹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게 아주 이제 재미난 증상인데, 우리 야맹증은 많이 들어보셨죠. 빛이 어둡고 밤이 됐을 때 잘 못 보는 눈을 야맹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주맹, 밝을 때 더 안 보이는 거예요. 백내장이 있으면 밝을 때 안 보입니다. 환자분들이 밤이 되면 불을 자꾸 끕니다. 방에 불을 켜놓으면 눈이 부셔서, 야, 불 꺼라. 불 끄고 TV 보는 게 더 편하다. 불을 자꾸 끄고, 밝은데 햇빛 부시는 데 가면 눈을 잘 못 떠요. 그래서 선글라스를 끼고 다니시고, 이걸 이제 주맹 현상이라고 하는데, 빛이 비쳤을 때 백내장 혼탁 부분이 더 빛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빛이 있을 때 더 눈뜨기가 싫고 글씨가 흐려 보입니다. 주맹 증상, 백내장의 대표적인 증상이고요. 그 다음에 복시, 물체가 흐려지니까 두 개로 겹쳐 보이고 세 개로 겹쳐 보이고 하게 되죠. 그러니까 눈이 피로해지고, 이것도 백내장의 증상이고, 그리고 또 하나 재미난 증상이 근거리가 갑자기 잘 보인다. 우리 노안이 있으면 가까운 게 잘 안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 못 보고 멀리 이렇게 띄워서 봐야 되는데, 그런 분들이 이제 노안인데 갑자기 가까운 게 잘 보여요. 돋보기 없이도 잘 보인다 그래요. 그런 분들은 눈이 좋아진 게 아니고 이 백내장이 오면 수정체가 하얗게 되기도 하지만 두꺼워지거든요. 수정체가 두꺼워지면 그 수정체가 볼록 렌즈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돋보기를 안 껴도 잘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돋보기를 끼시던 분들이 시력이 조금 흐려지다가 갑자기 가까운 게 잘 보인다. 이건 좋은 일은 아닙니다. 예, 안과에 오셔서 아, 내가 백내장은 아닌지 한번 꼭 확인하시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백내장과 노안은 다른가요? 생기는 원인은 두 병 다 수정체의 문제로 생기는 병인데, 백내장은 말씀드린 것처럼 수정체가 혼탁해져서 생기는 투명도의 문제다. 그래서 밑에 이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부옇게 보이죠. 가까운 것도 뿌옇고 멀리 것도 뿌옇고 모든 세상이 뿌옇습니다. 안경을 껴도 뿌옇고 다 뿌옇습니다. 그런데 노안은 수정체는 깨끗한데 수정체 조절력이라고 하는 어떤 기능의 문제라서 먼 데 거는 잘 보이는데 가까이가 잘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르신처럼 스마트폰을 이렇게 멀리 띄워서 보고 안경을 끼던 분들은 또 안경을 벗고 이렇게 봐야 되죠. 이게 이제 노안입니다. 이 환자분들 우리 시력이 떨어지게 되면 이 강의를 보시고 내가 백내장에 가까운지 노안에 가까운지 한번 자가 테스트를 해보십시오. 해보시고 모르겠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것 같다, 그러면 안과에 오셔서 원인을 잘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안과에 오시게 되면 저희가 백내장을 검사를 합니다. 여러 가지 검사를 하는데 저희 병원이랑 또 어느 정도 기기들이 갖추어진 안과 전문 병원에 오셔서 하는 검사들을 제가 쭉 적어 놓았습니다. 이 검사를 다 하지 않는 병원도 있습니다. 그런데 웬만하면 검사를 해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 첫 번째 굴절력이라고 있죠. 이 굴절력은 근시, 난시 이런 안경 도수를 뜻하는 말인데, 수술 전에 내 눈의 굴절력을 정확히 알아야지 수술 후에 시력을 정확하게 예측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뭐 눈이 어느 정도 나쁘다, 0.5예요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근시는 어느 정도인지 난시는 어느 정도인지 이런 거를 정확하게 알고 난 다음에 수술을 결정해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검사로 안압이 있습니다. 우리 몸에 혈압이 있죠. 120에 80이 정상이다 이런 말 하는 것처럼 혈압이 있는데 눈에도 적정 압력이 있습니다. 이 압력이 너무 낮아도 안 좋고 높아도 안 좋은데 백내장 수술할 때는 높은 안압, 고안압이 아주 위험합니다. 안압이 높으면 수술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안압 검사를 해가지고 안압이 높으면 수술하기 전에 약물을 사용해서 안압을 낮춘 다음에 수술해야지 수술 중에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각막 지형도 검사라는 것을 하는데, 이 검사는 이제 눈의 정확한 난시 값을 알아내기 위한 검사입니다. 이쪽 사진의 제일 위쪽 사진을 보시면 우리 눈의 검은 동자의 이 모양을 등고선처럼 나타낸 그림인데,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팔자 모양으로 눈사람 모양으로 이렇게 있죠. 이렇게 위아래가 대칭적이고 빨갛게 나오고 하는 것이 정상적인 이제 난시를 가진 사람들의 눈 모양인데, 오른쪽 그림 보면 대칭적이지가 않죠. 이 위아래로 빨간 것이 아니고 옆으로 삐뚤게 빨갛고 또 크기도 다르고 색깔도 다릅니다. 이런 난시를 부정난시라 합니다. 부정확하다, 이상하다, 부정난시라고 하는데, 이 각막 지형도 검사를 해보지 않고서는 부정난시가 있는지 정난시가 있는지 알기가 어렵습니다. 단지 난시가 얼마이다 라고 해서 수술을 해놓았는데, 부정난시인 분들은 난시는 없어졌는데 검사를 해보면 수술하고 나면 이상하게 시력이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럴 때는 이렇게 일반 굴절력으로 찾아낼 수 없는 부정난시를 가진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정난시가 있을 때는 저희가 수술 기법이 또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없는 눈에 보이지 않는 부정난시도 각막 지형도 검사를 이용해서 찾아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망막 검사. 망막이라고 우리 눈의 시신경을 망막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수정체도 우리 눈의 시력을 담당하는 중요한 부분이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망막이에요. 뒤에 신경이 안 좋으면, 밭이 안 좋으면 아무리 좋은 수정체를 가지고 있어도 시력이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백내장 수술 전에 검사하는 게 이 망막 검사인데, 자, 두 번째 사진 보시면 이 사진이 정상 망막이에요. 이 노란색 공처럼 생긴 게 시신경의 뿌리이고 옆에 빨간 선으로 된 것들이 혈관입니다. 이렇게 보여야지 좋은 망막인데, 옆에 그림 보시면 피가 나 있죠. 빨갛게 시신경 출혈, 망막 출혈이 생겨 있는 분이에요. 이런 분들은 이걸 모르고 백내장 수술을 했다. 그럼 수술은 잘 됐는데 다음날 시력이 똑같은 거죠. 잘 보이려고 백내장 수술을 했는데 시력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때사 뒤에 있는 망막이 이상한가라고 사진을 찍어보면 이제 이렇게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망막 수술을 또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술하기 전에 눈 안쪽에 시신경은 괜찮은지 검사를 한 다음에 이상이 있다면 저희가 같이 수술을 하기도 하고 망막부터 수술을 하고 백내장을 뒤에 하기도 하고, 요거는 중요하게 잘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각막 내피세포 검사라고 있는데 이 검사도 중요한 검사인데, 자, 오른쪽에 제일 밑에 그림에서 왼쪽 그림을 보시면 이게 꼭 달 표면처럼 뻐끔뻐끔한 구멍이 보이죠? 이게 각막 내피세포라고 하는 세포를 하나하나 저희가 다 찍은 사진입니다. 각막 내피세포는 우리 눈의 줄기세포 같은 겁니다. 우리가 수술을 하게 되면 미세한 작은 칼로 눈에 상처를 내기도 하고 초음파 기계를 써서 백내장을 끄집어내기도 하는데, 그때 우리 검은 동자가 어느 정도 손상을 받거든요. 그러면 손상을 받으면 이 각막 내피 세포에서 세포가 분화가 되어서 다시 치료해주는 힐링 프로세스라고 하는 그런 이 재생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 뿌리가 이 각막 내피 세포인데, 오른쪽 사진 보시면 각막 내피 세포가 너무 크죠. 크고 개수도 작고 까맣게 보이는 부분은 각막 내피 세포가 죽은 부분이에요. 이렇게 되면 재생이 안 됩니다. 줄기세포 자체가 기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걸 모르고 백내장 수술을 했다. 그러면 회복이 안 됩니다. 수술은 잘 됐는데 시력이 안 나와요. 상처가 잘 아물지 않아요. 이때는 각막 내피 세포의 문제일 가능성이 있어서 만약에 수술 전에 이런 눈이 보인다. 그러면 수술 아주 조심스럽게 해야 되고, 수술도 웬만하면 빨리 끝내야 되고, 또 수술하고 나서 안약 쓰시는 것도 좀 장기간 조심스럽게 써야 되고, 세수나 머리 감는 것도 천천히 해야 되고, 그런 수술 후에 계획을 세우는데 굉장히 중요한 검사가 이 각막 내피 세포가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빛 산란도 검사라고 해서 <clears throat> 이 검사는 이제 비교적 최근에 나온 검사인데, 밑에 사진 보시면 이렇게 자동차 불빛이 많이 퍼져 보이죠. 이것을 빛이 산란됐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백내장이 수정체 혼탁이 아무리 심해도 내 눈이 원래 나빴다 그런 분들은 백내장이 와도 별로 불편을 느끼지 못합니다. 원래 나빴기 때문에. 근데 그런 분들은 이제 백내장이 온 걸 모르고 아주 뒤늦게 와서 백내장이 발견이 되고 백내장 수술해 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너무 익어버려서 수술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 빛산란도 검사는 백내장의 정도를 객관적으로 알아낸다 라고 해서 이제 중요한 검사인데, 이게 왜 중요하냐, 내가 불편하면 수술하면 되는 거 아니냐 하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백내장이 너무 익으면 수술하기가 어렵습니다. 평생 이제 이 안 좋은 시력을 안고 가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백내장으로 오셨을 때 그렇게 환자는 불편을 느끼지 않더라도 이 빛산란도 검사를 해보면 산란도가 정상 수치보다 30% 이상 떨어져 있으면 이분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기는 안 불편하더라도. 그리고 40% 정도 감소가 돼 있으면 중등도 이상의 백내장이 있다, 저희가 유추를 할 수 있고, 빛산란도가 50% 정도 감소했다, 그때는 환자가 안 불편해도 수술하십시오라고 이 권유를 해야 됩니다. 예, 그 이제 필요 없는 수술을 조기에 하는 게 아니고 빛산란도 검사에서 절반 정도 산란도가 떨어져 있을 때는 환자는 안 불편하지만 환자분 이건 그냥 두면 백내장이 결국은 진행해서 수술이 어려워지니까 지금쯤 하십시오라고 저희가 설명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빛산란도 검사는 객관적으로 환자가 안 불편해도 이 정확한 백내장 정도를 유추할 수 있는 검사다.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수술을 한다 그죠? 수술을 하면 언제 할까요? 빨리 하면 좋나요? 꼭 해야 되나요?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백내장 수술의 근본적인 치료는 수술이에요. 수술하지 않고 치료할 수는 없는데 조기에 발견되면 약이 있습니다. 안약을 써서 수정체 혼탁을 지연시켜주는 안약이 있는데, 이 안약을 쓴다고 해서 수정체가 맑아지는 건 아니고 이 나빠지는 걸 속도를 줄여주는 거기 때문에 초기 백내장일 때나 아니면 당장 수술을 못할 사정이 있을 때는 안약을 써서 일시적으로 좀 늦추어 줄 수는 있는데 결국은 수술은 하셔야 되는 병이고, 그럼 언제 하면 되나요? 이렇게 질문을 하시면 첫 번째는 환자가 불편할 때, 환자분이 불편하면 백내장이 심하지 않더라도 수술을 하면 됩니다. 백내장 수술을 땡겨서 하는 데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는 없어요. 환자분들이 나는 지금 불편하고 어차피 수술할 거고 지금 방학이라서 난 지금 시간이 있는데 땡겨서 해주세요 하면 하시면 됩니다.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시력은 이걸 딱 정하기는 어렵지만 0.6 정도 밑으로 떨어지면 생활에 우리가 원거리 시력이 불편하다 하거든요. 멀리 오는 사람이 안 보이고 멀리 오는 버스 번호판이 안 보이고 하는 시력이 0.6 정도라고 하는데, 그 정도 되면 저희가 수술을 한번 고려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빛산란 검사, 환자가 안 불편해도 빛산란 검사에서 문제가 보이면 고려를 해보자. 이렇게 세 가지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너무 빨리 할 필요도 없지만 너무 늦게 하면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말은 백내장이 빨리 진행하는 경우든지 아니면 백내장이 심해지면 수술하기 어려운 그런 케이스들인데, 당뇨병이 있거나 심한 알레르기성 질환, 아토피 피부염이나 알레르기성 비염, 천식, 기관지염 이런 알레르기 질환이 있거나 또는 스테로이드 약물을 장기간 써야 되는 환자들, 어쩔 수 없이 스테로이드를 쓰는 환자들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백내장이 비교적 빨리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늦추지 마시고 조기에 수술을 해놔 버리는 것이 더 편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녹내장이랑 포도막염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녹내장이랑 포도막염이 있으면 백내장 수술하기가 되게 까다롭습니다. 까다로워서 여기다가 백내장까지 심해지면 더 수술하기가 어렵겠죠. 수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수술 회복도 오래 걸리고, 그래서 녹내장이랑 포도막염을 앓고 있는 환자들도 너무 심해지지 않았을 때 수술하십시오, 이렇게 우리가 설명을 드리고, 또 각막 내피 세포 기능 저하증, 아까 제가 각막 내피 세포가 줄기세포 기능을 한다고 그랬죠. 근데 이 기능이 떨어져 있는 환자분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에도 백내장이 너무 익었을 때 하면 수술 시간이 길어지고 그러면 회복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백내장이 덜할 때, 연할 때 하시면 수술하기도 쉽고 수술 시간도 일찍 끝나기 때문에 좀 조기에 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그 다음에 반대쪽 시력이 안 좋을 때, 이럴 때는 이제 이 남아있는 눈을 지켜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백내장이 너무 심할 때 수술하면 수술도 어려울 수 있고 여러 가지 합병증도 생기기 때문에 반대쪽 시력이 안 좋은 분들도 수술하기 쉬울 때 조금 조기에 당겨서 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너무 늦게 하면 안 되는 이런 네 가지 등등에 해당되는 분들은 안과 진료를 좀 자주 보시고 백내장 있다고 진단을 받으시면 조금 빨리 당겨서 하는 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그럼 수술하면 완치되나요? 수술을 한 번만 하면 되나요? 맨날 이제 제가 듣는 질문이에요. 백내장은 수술하면 완치됩니다. 백내장에 한해서는 완치됩니다. 다른 병들은 또 다르게 치료해야 되겠지만 수술을 한 번만 하면 완치가 되는 병이고 비교적 간단한 수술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하시면 되겠고, 수술은 한 번만 하면 되나요? 이렇게 또 질문을 하시는데 백내장 수술은 완치가 되니까 한 번만 하면 됩니다. 근데 1년 정도 지나면 수술한 분들이 선생님 다시 눈이 침침해졌어요 이렇게 하고 오시거든요. 그건 우리가 검사를 해보면 후발성 백내장이라고 하는 병이 있습니다. 후발성 백내장은 백내장 수술할 때 저희가 눈 속에 인공 수정체를 넣어 놓거든요. 그 투명한 인공 수정체를 넣게 되는데 이 수정체에 때가 끼는 거예요. 1년 정도 지나면. 그러면 맑았던 수정체가 또 뿌얘지니까 또 뿌얘지겠죠. 그럼 이때는 어떻게 하느냐? 다시 수술하는 건 아니고 레이저로 한 1분 정도 간단하게 레이저로 싹싹 닦아내면 됩니다. 시술로 간단하게 끝나기 때문에 이건 이제 수술은 아닌 거죠. 그래서 백내장 수술 한 번만 하면 완치가 됩니다. 수술 방법은 이제 이 그림의 첫 번째 그림에 갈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백내장이 온 수정체예요. 여기를 이 기계가 이제 초음파 기계인데 이 기계를 넣어서 초음파로 잘게 부수어 가지고 진공 청소기로 뽑아내듯이 이 수정체를 싹 꺼집어냅니다. 그러면 이 자리가 뻐끔하게 비게 되겠죠. 이 자리에다가 하얗게 생긴 인공 수정체를 이제 이렇게 자리를 잡게 되면 이게 백내장 수술이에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익은 수정체를 꺼내고 그 자리에 맑은 수정체를 넣는다. 여기 이제 백내장 수술이 되겠고, 여기에 들어가는 인공 수정체 종류에 따라서 뭐 단초점 백내장이냐, 난시 치료용 백내장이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나뉘게 되는데 수술 기법은 크게 보면 한 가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럼 이제 수술을 이제 할 건데, 이제 백내장이 진단됐다, 수술만 하면 또 되는 게 아닙니다. 수술하기 전에 시력도 잘 나오고 눈이 편해야 되는데, 수술하기 전에 이런 질병들이 있어요. 안구 건조증, 각막염, 이 검은 동자에 염증이 생긴 걸 각막염이라고 하는데, 여기 사진 보시면 눈동자 표면이 맑아야 되는데 초록색으로 작게 점 찍힌 부분들이 보이죠.
이게 우리 피부로 따지면 튼 살과 같은 조직입니다. 건조하면 살이 트죠. 각질이 생기고 튼 살처럼 눈동자도 눈물이 마르고 표면이 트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염색이 되거든요. 이런 눈들을 모르고 백내장 수술을 했다. 그러면 이제 다음날 환자분들이 그럽니다. 선생님, 눈은 잘 보이는데 눈이 시려서 못 뜨겠어요. 눈물이 나요. 눈이 빡빡해요. 건조해요. 수술 잘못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때는 이제 이 건조증 때문에, 이런 상처들이 보통 건조해서 생기기 때문에 수술하기 전에 안약을 치료를 좀 해가지고, 오른쪽 사진 보시면 아래쪽은 이런 점이 남아있지만 위쪽은 깨끗해졌죠. 이렇게 건조증 각막염을 치료한 다음에 수술해야지 뒤탈이 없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또 흔하게 우리 보이는 게 눈꺼풀 테두리염이라고 해가지고, 이건 피부염의 일종인데 <clears throat> 왼쪽 사진을 보시면 속눈썹 나오는 구멍 옆에 보면 작은 구멍이 한 20개 정도 이렇게 있죠. 이 흰색 점으로 찍힌 부분들이 있죠. 여기가 기름샘이에요. 이 기름샘은 우리 기름이 물 위에 뜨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기름이 눈에 들어가서 눈물 위에 기름이 뜨는 거죠. 그러면 눈물이 날아가는 걸 막아주고 눈을 부드럽게 해주고 그런 좋은 기름이 나와야 되는데, 오른쪽 위쪽 사진 보면 쭉 짜면은 이렇게 누렇게 굳은 기름이 치약처럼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를 눈꺼풀 테두리염이라고 하는데, 이게 눈에 들어가면 밑에 사진 보세요. 이 기름 무겁기 때문에 물을 다 밀어내 버리고 기름만 있는, 이렇게 거품이 많다 그죠? 이렇게 기름만 있는 눈이 되는 거예요. 이런 눈들은 아주 찝찝합니다. 끈적끈적하고 찝찝하고 충혈되고, 오후 되면 기름이 굳으면서 모래처럼 굳어서 까끌거리고, 이걸 모르고 이제 백내장 수술을 하면 안 그래도 이제 수술하고 한 열흘 정도는 세수를 못 하는데, 이런 분들은 이 기름이 잔뜩 쌓여서 오죠. 그러면 눈이 선생님 찝찝해요, 보이는데 찝찝해요, 기름이 낀 것 같아요, 눈곱을 당기면 거미줄처럼 늘어나는 눈곱이 나와요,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그게 이 기름샘 염증을 치료하지 않고 수술하면 그런 일이 생기기 때문에 수술하기 전에 병원에 가서 뚝딱 수술하지 마시고 이런 걸 잘 체크를 하셔서 하십시오. 네. 이제 또 마지막으로 흔한 질병이 알레르기 염증. 이런 이제 알레르기 질환들도 이걸 치료하지 않고 수술하게 되면 수술하면 충혈이 되고 눈이 가렵다, 머들거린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이런 알레르기는 안약만 써주면 한 1, 2주 되면 치료가 되기 때문에 급하게 하지 마시고 치료한 다음에 수술하시면 훨씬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예방하면 제일 좋겠죠. 수술 안 하면 되니까. 백내장 예방법은 뭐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중요한 것들만 여기 적어 놓았습니다. 첫 번째, 자외선 차단. 자외선이 피부암도 일으키고 피부에 주름도 일으키고 백내장도 일으키거든요. 선글라스 같은 것을 껴서 자외선을 막아 주십시오. 그러면 백내장을 늦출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청색광, 젊은 분들 잘 들으셔야 될 건데 스마트폰, 태블릿 PC를 볼 때 청색광이 들어온다 했죠. 그래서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도 도움이 되고 좋지만 제일 좋은 거는 사용 시간을 줄이는 겁니다. 스마트폰, 스마트 기기를 좀 차단하자. 예, 좋은데, 근데 이때 제가 하나 설명드릴 게 아까 자외선 차단에서는 선글라스 제가 끼라 했잖아요. 근데 청색광 차단할 때 차 안에서, 커피숍에서, 집에서 밤에 선글라스를 끼고 이렇게 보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선글라스를 끼면 내 눈은 밤이라고 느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밤에는 빛을 많이 받아야 되니까 우리 눈동자가 커지게 됩니다. 자연적으로. 그러면 눈동자가 커지니까 청색광이 더 많이 들어오게 되겠죠. 그래서 스마트폰을 볼 때는 선글라스는 벗고 봐야 돼요. 그 다음에 고글 등 작업 보호장구를 써라. 이거는 이제 외상성 백내장일 때 얘기입니다. 눈에 뭐 용접을 한다든지 그라인더 작업을 한다든지 할 때 튀면은 백내장이 생기니까 예초기 추석 때 산소 가서 풀베시죠. 그때 꼭 고글 같은 작업 보호장구를 착용해서 외상성 백내장이 오는 것을 좀 막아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당뇨병, 알레르기성 질환, 류마티스 관절염, 뭐 갑상선 이런 병들이 있습니다. 이런 병들은 백내장을 일찍 일으키고 빨리 진행시키기 때문에 이런 병을 가진 분들은 내과도 가지만 안과도 6개월마다 한 번씩 보세요. 1년마다 두 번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와서 백내장이 있으면 이제 수술해야 됩니까? 꼭 상담을 받으시도록 그렇게 하십시오. 예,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준비한 우리 수업 강의 내용인데 다음 편에 조금 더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 전신 천냥, 안구 900냥, 100세까지 눈 건강을 제가 잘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